안녕하세요, 차린이 친구들. 블록체인 기술의 미래에 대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주목해주세요. 오늘 우리는 블록체인 게임을 완전히 뒤바꾸고 있는 혁신적인 플랫폼 카르다노에 대해 백서를 통해 깊이 탐구할 것입니다. 카르다노의 독특한 접근 방식과 그 놀라운 가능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카르다노는 스마트 계약을 실행하기 위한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안전하고 확장 가능한 네트워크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 플랫폼은 과학적 철학과 학술 연구를 기반으로 설계되었으며 높은 보안성과 확장성을 보장합니다. 카르다노의 아키텍처는 두 가지 주요 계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씨에스엘은 에이디에이 토큰 거래를 처리하여 빠르고 안전한 전송을 보장하고 씨씨엘은 스마트 계약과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을 관리합니다. 이를 통해 복잡한 계약과 애플리케이션 로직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카르다노 혁신의 핵심은 바로 우로보로스 지분 증명 알고리즘입니다. 이 알고리즘은 보안을 강화하고 에너지 효율성을 높이며 탈중앙화를 보장합니다. 우로보로스는 네트워크를 epoch로 나누고 각 epoch를 슬롯으로 다시 나누어 슬롯 리더가 블록을 생성하고 검증합니다. 이를 통해 네트워크의 효율성과 안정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카르다노는 플루투스와 말로웨와 같은 플랫폼을 통해 스마트 계약을 지원합니다. 플루투스는 하켈 프로그래밍 언어를 기반으로 하여 견고하고 효율적인 계약을 만들 수 있게 하고, 말로웨는 금융 계약을 위한 도메인 특화 언어입니다. 이를 통해 개발자들은 더욱 쉽게 스마트 계약을 작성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카르다노의 탈중앙화 거버넌스 모델도 주목할 만합니다. 카르다노 개선 제안과 에이디에이 홀더의 투표 시스템을 통해 네트워크는 지속적인 개선과 지속 가능성을 보장합니다. 이러한 참여형 접근 방식은 커뮤니티가 네트워크의 미래 방향을 결정하도록 하여 그 탄력성과 적응성을 높입니다. 카르다노는 확장성과 상호운용성을 강조합니다. sidechain을 사용하여 main chain의 부하를 줄이고 확장성을 향상시키며 다양한 블록체인 네트워크와 상호작용하여 광범위한 생태계를 조성합니다. 이러한 상호 운용성에 대한 집중은 카르다노가 다른 기술과 원활하게 통합되어 널리 채택될 수 있도록 합니다.
따라서 카르다노는 혁신적인 기술과 접근 방식으로 블록체인 세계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확장 가능한 네트워크, 효율적인 스마트 계약, 참여형 거버넌스 모델, 그리고 뛰어난 확장성과 상호 운용성으로 카르다노는 미래의 블록체인 기술을 이끌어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심층 탐구는 어떠셨나요? 카르다노에 대한 여러분의 미래 가격 예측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